아우, 잘한데. 도와줘.
이건 뭐야? 오이네. 그릇도 있고. 트럭이 있어요. 여기 깽판도 있네. 깽판. 새 깽판. 입도 있어요. 마우스도 있어요. 네. 오리가 있네. 떡. 오리가 있어요. 아이스크림, 사탕, 캔디. 은우야, 눈이 뭐야? 그거 들고 있는 게 눈이야. 왜 안 돼? 아빠 도와줄까? 엄마 갖다 줘. 엄마 하나씩 갖다 줘, 다.
감사합니다. 이거 뭐예요?
네.
눈.
비타기 한 갖다. 누엔, 누엔.
이거 감사합니다. 눈 좀 무섭다. 그치? 이거 뭐야? 입? 은우 입 어디 있어? 은우 입. 은우 입 여기. 좀 먹어볼까?
뜨겁지 않나?
아, 또, 또, 또.
아, 뜨거워.
아, 또, 또.
우와, 뜨겁다. 어떡해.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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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, 또, 또. 아, 또, 또. 여기 들어있잖아. 뜨거운 거. 손 쑥 넣으면 안 되지.